닉네임 마조람양. 여자분 맞겠죠?
남자일 수도 있어.
남자 씨.
마조람.
마조람 씨. 박!
박수 칠 때
연! 연습을 더 열심히.
짠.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추첨.
아, 연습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과자 좀 갈게요.
바이바이.
아이디 괜찮아.
박!
박 터지는 티켓팅 속에서 열리와 벨테브레의 사랑 이야기를 보고자 한다.
연!
아, 덕후도. 솔로 천국 커플지옥. 축하드립니다.
박!
박연이 곧 공연된다 하니 연애를 열어 모두 함께 즐기도록 하라.
연!
공부쟁이님 축하드립니다. 갑니다! 갑니다!
저는 요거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는 자, 아미노 씨. 자, 한번 읊어봐 주시죠.
박!
박연의 귀환은 하늘에서 맺어준 조선과의 연이 아니었을까 싶다.
연!
정말 깔끔하고 작품을 정말 정성으로 꿰뚫고 있는 그런 이행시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뽑았습니다. 축하드려요.
박! 박 터트렸다 들었소. 서울 동네에서
연!
연기 좀 한다는 서울예술단원들 성남구까지 가서 대박 터뜨렸다. 우 풍문으로 들었소. 닉네임은 쩡스님이십니다. 예, 장기하 팬이신가봐요. <laughs> 장기하 얼굴들. 네, 축하드리고요. 아, 저희 김수용과 면상대도 사랑해주세요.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축하드립니다, 정스님.